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넘어서는 날이 바로 우리의 경제적 독립기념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황금별의 부자노트입니다. 오늘은 워렌버핏과 황금별이 가장 좋아하는 주식 중 한 종목인 미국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자본주의의 상징이자 미국을 상징하는 미국의 배당킹, 배당 황제주인 코카콜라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더불어 코카콜라의 배당금 현황을 정리해드리고, 만약 코카콜라 천주를 보유한다면 일 년에 얼마의 배당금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코카콜라 주식을 모아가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코카콜라는 천팔백팔십육 년에 설립한 미국의 탄산음료 브랜드이고 코카 나뭇잎과 콜라 나무 열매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카콜라, 코카 나뭇잎 더하기 콜라 열매. 네, 그래서 코카콜라였군요. 약제사였던 존 박사가 코카잎 추출물과 콜라나무 열매의 시럽을 혼합해서 두뇌 강장제로 개발을 했는데 그걸 납-, 약국에 납품을 했고 그것이 코카콜라의 시초라고 합니다. 전 쓰리엠도 그렇고 미국의 이런 오랜 전통 있는 기업의 브랜드 스토리를 공부하면 역사 공부하는 것처럼 흥미롭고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여튼 코카콜라는 수요가 급증하게 되면서 공급이 수요에 비해 부족하게 되자 코카콜라 원액을 대량 판매해서 독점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넘겨주는 그런 보틀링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고요. 이것이 바로 코카콜라가 지금처럼 전 세계에서 판매할 수 있게 되는 시발점이 된 보틀링 시스템입니다. 그 이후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코카콜라는 인수합병을 꾸준히 진행하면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해 가는데요. 청량음료 시장에 경쟁자가 많이 등장하자 환타를 인수했고 세븐업의 경쟁 브랜드 스프라이트를 출시하였습니다. 그렇게 성장해가던 코카콜라는 이천 년대에 들어 건강음료에 대한 수요가 점점 증가하자 이천사 년에 코카콜라 제로를 출시하고 변화를 도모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코카콜라의 브랜드 스토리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우리가 그동안 콜라를 물 마시듯이 마시면서도 코카콜라에 대해 잘 몰랐던 점도 많이 있었네요.
백 년의 역사가 넘는 그런 기업의 스토리를 일일이 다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늘은 간략하게 코카콜라의 중요한 터닝포인트, 전환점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리 잘 나가는 글로벌 대기업이라도 그 수명이 이십 년이 채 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코카콜라는 정말 오랜 세월 동안 위기마다 pivoting을 통해 그 위기를 잘 극복하고 주주들에게 배당을 실현하는 주주가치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코카콜라 하면 제일 먼저 떠올려지는 건 미국, 자본주의? 네, 하지만 주식을 투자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유명한 투자자 한 명이 머릿속에 떠오를 겁니다. 네, 바로 워렌 버핏일 텐데요. 코카콜라는 워렌 버핏이 삼십 년 이상 오랜 시간 투자한 기업이고, 워렌 버핏이 세계 최대 부호 중 한 명이 되는데 큰 기여를 한 종목입니다. 평생 팔지 않을 주식에 투자하라는 워렌 버핏은 장기 투자, 가치 투자의 대명사입니다. 물론 최근에 사 차 산업혁명이 본격화되면서 팡 기업들 외에 뭐 테슬라와 같은 미국 나스닥의 그 테크주 중심의 성장주들이 급격하게 부각되면서 기존의 전통 가치주들이 주목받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코카콜라와 같은 기업들의 펀더멘탈이 심하게 축소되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코카콜라와 같은 기업은 상품 중심의 기업입니다. 상품 중심 기업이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어떤 기업을 떠올릴 때 씨이오나 기업의 리더가 먼저 떠올려지면 그 기업은 사람 중심 기업이고, 코카콜라처럼 어떤 상품을 떠올리면 상품 중심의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의 씨이오는 일론 머스크, 마이크로소프트는 빌 게이츠가 떠올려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코카콜라의 씨이오가 누구인지 알지도 못하고 아무 관심도 없죠. 어느 날 한 기자가 워렌 버핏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디지털 시대의 미래를 주도하는 마이크로소프트에 투자해보면 어떨까요? 그러자 버핏은 이렇게 답했다고 하네요. 미래에 빌 게이츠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나타나 날아다니는 자동차를 만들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네, 그 사람이 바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일 수도 있겠습니다. 테슬라 주가 폭등으로 일론 머스크가 빌 게이츠와 제프 베조스를 제치고 세계 일 위의 부호가 되었으니까요. 물론 지금은 뭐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지만, 네, 이 문답을 보면 워렌 버핏이 코카콜라와 같이 상품 중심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버핏이 경영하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스티브 잡스로 유명한 애플 주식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애플도 사람 중심 기업의 대표적인 기업이지만 잡스 사후에는 애플이 오히려 미국 기업 시가총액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으니까 버핏이 애플을 바라본 또 다른 관점의 투자 포인트가 있으리라 추측이 됩니다. 여튼 결론은 주식 투자는 매우 매우 어렵다입니다. 오늘 코카콜라 주식에 대한 소개 영상을 준비하게 된 것은 바로 코카콜라가 무려 오십 년 이상 꾸준히 배당을 늘려온 배당킹, 배당 황제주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배당주 투자하면서 투자 원칙으로 삼은 것 중 하나가 바로 배당컷, 배당 삭감을 하는 기업이냐 아니냐인지에 대한 여부입니다. 만약 한 번이라도 배당금을 줄였던 이력이 있다면 그런 기업들은 주주와의 약속, 신뢰를 저버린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또 그럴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가 배당주에 투자를 하는 가장 큰 목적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 창출인데 어떤 이유에서든 배당금을 줄이게 된다면 우리가 계획한 현금 흐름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미국 주식을 시작하게 된 배경이 바로 이 점입니다. 미국 기업은 오랜 전통만큼이나 주주와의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주주로서 믿음이 갑니다. 코카콜라는 그런 신뢰적인 측면에서 무려 오십 년 이상이나 배당을 늘려온 배당킹, 배당 황제주의 대명사입니다. 올해 일 분기 배당금도 많지는 않지만 영 점 영일 달러 배당금을 늘려서 주주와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코카콜라는 몇 년째 삼 퍼센트대의 배당률을 유지하고 있는데 만약 이천십 년에 코카콜라를 매입했다면 현재 기준으로 매 분기마다 시가 배당률 팔 퍼센트 이상의 배당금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 번도 누락되지 않고 무려 십 년 이상 꾸준하게 배당금을 받아온 것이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주가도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게 바로 오십 년 이상 지속해온 주주 신뢰 경영입니다. 미국에는 코카콜라 외에도 피앤지, 쓰리엠, 존슨앤존슨 등의 배당킹 기업들이 있고 얼마 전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알트리아는 올해 딱 만 오십 년을 채워 배당킹이라는 위대한 그룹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배당킹 외에도 이십오 년 이상 배당을 늘려온 기업 중 대표적인 기업이 에이티앤티인데요. 이 에이티앤티는 제가 유튜브 첫 시작할 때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기업이기도 하네요. 제가 첫 투자한 미국 기업인데 에이티앤티는 알트리아와 함께 고배당주로 유명한 기업입니다. 무려 칠 점 삼 퍼센트라는 배당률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에이티앤티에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께서는 황금별의 부자노트 첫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코카콜라의 주가 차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의 왼쪽이 연도별 코카콜라의 주가 흐름이고 오른쪽은 지난 삼월 코로나 이후의 주가 흐름입니다. 왼쪽 차트를 보시면 역시나 코카콜라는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을 기록하던 중이었는데 이천 년대 초반부터 약 십여 년간 주가가 하락세를 기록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앞에서도 잠깐 언급을 드렸는데 건강을 중요시하는 웰빙 흐름이 생기면서 설탕이 많이 들어간 탄산음료보다는 오렌지 주스나 생과일 주스 같은 건강 관련된 음료들이 부각되면서 코카콜라가 한동안 침체를 겪게 됩니다. 그러다가 코카콜라도 이에 대응해서 제로콜라나 설탕을 줄인 다이어트 콜라 등을 출시하게 되고 음료 사업도 다각화하면서 다시 가파르게 주가가 우상향을 기록하게 됩니다. 코로나 이전에 주가가 육십 점 일삼 달러로 최고점을 기록하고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작년 삼월에 주가가 많이 하락해서 삼십육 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차츰 회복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야외 나들이가 줄어들고 식당이나 극장, 놀이공원 등도 폐쇄가 되고 스포츠 관람도 할 수 없게 되면서 그 수요가 좀 많이 줄어든, 줄어들어서 매출이 감소하게 된 영향이 가장 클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투자 현황과 배당 현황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ticker는 케이오고 섹터는 필수 소비재 분야, 시가총액은 약 이백사십칠조 원입니다. 배당 주기는 분기배당, 배당락일은 매월 십이일에서 십사일 사이인데 특이하게 십이월 배당락일은 십일월 말일입니다. 배당 지급일은 배당월 해당월의 십오일인데 사월은 일일날, 사월 일일날 만우절날 지-, 배당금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는 분할 매수를 해서 평균 매수 단가가 오십일 불 정도인데 현재는 주가가 좀 하락해서 오십 점 칠구 달러이기 때문에 지금 기준으로, 현재 기준으로는 약간 마이너스 수익률입니다. 코카콜라는 이제 주당 영 점 사이 달러, 연간 일 점 육팔 달러를 배당금으로 지급하고 있는데요. 현재 주가 기준으로는 세전 삼 점 삼일 퍼센트, 세후 이 점 팔일 퍼센트의 배당률입니다.
코카콜라가 여러 어려운 상황에서도 올해 배당금을 영 점 영일 달러 인상했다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주당 배당금이 영 점 사일 달러였는데 올 일 분기부터 영 점 영일 달러, 물론 소폭 인상이긴 하지만 뭐 역시나 배당킹, 배당 황제주답게 이번에도 배당금을 인상했습니다. 저는 현재 천삼 주를 보유하고 있고 사월 일일에 세후 삼백오십팔 달러, 한화 기준으로 약 사십만 사천 원의 배당금을 수령할 예정입니다. 매월 이런 현금 흐름이 쌓여서 배당금이 커지면 우리의 자본소득이 근로소득을 초과하는 날이 올 것이고, 그때가 결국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열심히 일이나 사업을 통해서 근로소득 또는 사업소득을 만들어서 코카콜라와 같은 주식을 모아가야겠죠. 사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월급쟁이들은 다 유리할 지갑이라 각종 공과금이며 통신료, 월세, 관리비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나면 우리가 저축할 수 있는 가처분 소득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코카콜라 주식을 천 주씩 사기란 뭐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쓸데없는 소비를 줄이고 절약해서 그 돈으로 안정적인 배당주에 투자를 해야만 합니다. 흡연하시는 분들은 건강을 위해서라도 담배를 끊고 그 돈을 절약해서 코카콜라 주식을 사고, 우리가 점심 식사 후에 마시는 커피 소비를 줄여서 그 돈으로 일주일에 코카콜라 주식을 한 주씩 모아서 적금이라 생각하고 꾸준히 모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모아가다 보면 한 달에 네 주를 모을 수 있고 일 년이면 오십이 주가 생기고 십 년이면 오백이십 주라는 코카콜라 주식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두고 꾸준히 투자를 해가시면 십 년 후엔 현재 보유가치 기준으로 환산했을 때 약 삼천만 원의 주식 자산과 더불어 일 년에 약 백만 원이라는 시스템 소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코카콜라가 지금과 같은 브랜드 가치를 잘 유지해서 매출과 이익을 꾸준히 늘려준다면 주가 상승에 대한 그 수익률은 보너스겠죠. 물론 십 년 후에 먼 미래에는 코카콜라가 지금과 같은 브랜드 명성을 유지하고 지속적인 영업이익을 통해 배당을 늘려갈 수 있을지는 누구도 예측하긴 어렵지만, 투자란 결국 시간과의 싸움이니 긴 시간, 긴 호흡을 유지하면서 시장을 잘 관찰하고 자만하지 않고 시장 앞에서 늘 겸손한 자세로 투자에 임하신다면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코카콜라 천주를 모으면 어떻게 될까요? 코카콜라 천주를 모으면 매 분기마다 자동으로 사십만 원이라는 현금이 내 통장에 꽂히게 되고 일 년에 백육십만 원이라는 패시브 인컴, 시스템 소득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럼 매월 십만 원이라는 현금 흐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일을 하지 않아도 코카콜라 주식 천 주만 보유하면 매월 십만 원이 자동으로 내 통장에 입금이 되는 거죠. 그것도 달러로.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근로소득 외에 자본소득을 만들어야 하고, 자본소득의 비중을 점차 늘려가서 근로소득 없이 자본소득만으로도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노동소득은, 근로소득은 언젠가는 잃게 됩니다. 저는 배당주 투자를 시작하면서 지금 소개해드린 코카콜라와 에이티앤티 천주씩을 모았습니다. 앞으로는 배당 이티에프 중심으로 계속 배당주나 이티에프를 늘려갈 계획인데요. 근로소득이 발생하는 동안은 이런 위대한 기업들에게서 받는 배당금으로 재투자해서 배당금을 증가시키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주가 변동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고 가치 있는 기업을, 그런 기업을 찾아서 보유하겠다고 생각한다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은 개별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스토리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